마운틴 브레이커! 안녕하세요, 마운틴 브레이커입니다. 예, 오늘 올라갈 산은 백덕산이라고 하고 여기는 블랙야크100대 명산에 속해 있는 산이더라고요. 좀 가까운 데 왔고요. 뭐 등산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운교리 마을회관이고 그냥 길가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를 대고 저 뒤에가 탐방로입니다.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곳 등산로는 운교리 마을회관에다 차를 주차를 하시면 한 1km에서 1.2km 정도 올라가셔야 됩니다. 조금 불편하긴 해요. 그래서 올라가면 무슨 펜션인지 그냥 집인지 거기에 이제 주차를 할 수 있고 요금은 4,000원 정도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냥 경험상 1.2km 그냥 한번 걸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네, 주차장은 저기 밑에 마을회관으로 해주시고 저쪽은 등산로 아닙니다. 제가 가봤어요. 지금 길이 헷갈려 가지고 여기 펜스 쳐져 있는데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좀 헷갈리실까봐 여기 중간에서 한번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운교리 마을회관에서 걸어 올라오시면 이렇게 사유지라고 써있는, 예, 사유지라고 써있는 그런 데는 이제 막혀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왔던 길이 이 길이거든요. 예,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오시면 됩니다. 엄청 헤맸습니다. 길을 엄청 헤맸는데 별장 전에 오른쪽에 흙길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아, 여긴가 보다. 아, 여기네. 와, 씨. 여기 집 하나 있습니다. 집 하나 있어요. 욜로 해서, 아, 표지판이 있긴 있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백덕산 3.6km. 야, 여기 옆에 이쪽 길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뭐 길을 찾을 수가 없네요. 참 굉장히 가파른 흙산이네요. 올라가다 보니까 진짜 임도가 나오네요. 네, 여기 임도가 있고요. 자, 여기서 길을 또 찾아봐야 되겠죠? 뭐 이쪽으로 가는 거겠죠?
왼쪽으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네요. 왼쪽 길에 조금만 오면 바로 바로 올라가는 곳이 있습니다. 여긴 뭐 이렇게, 어휴, 길이 가파르네요 진짜. 아, 여기가 이제 약간 풍경이 보이는 곳인데, 이게 뭐야, 길이 아닌가? 아, 여기 길이 아니었네요. 그래도 진짜 코스가 기네요. 이정표가 없다 보니까 얼마큼 왔는지 뭐 가늠도 안 됩니다. 그리고 초행길이다 보니까 더 가늠이 안 되네요. 백덕산 0.5km 남았습니다. 이 산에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서울대나무. 와우, 진짜 신기하게 생겼네요. 서울대나무. 오, <laughs> 어떻게 나무가 이렇게 자라지? 와, 진짜 신기합니다. 특이합니다. 진짜 특이합니다. 와. 그러면 여기가, 와, 여기, 와, 정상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아, 날씨만 좋았어도 좀 아쉽네요. 백덕산 1350m인데, 와, 너무 아쉬운 게 사방이 다 뚫려 있습니다. 아, 좀 아쉽다 진짜. 와, 와, 야, 여기 완전 view 맛집인데, 이거 아쉽네요. 야, 진짜 진짜 아쉽네요. 아이고, 뭐 이럴 거라고는 생각은 했는데 정상에 오니까 아쉬움이 좀 크네요. 진 스톱 시켰고 지금 8시 48분이고요. 75분 12초 찍히는데 여기만 봐도 이렇게 멋있는데. 네, 여러분 이제 정상 찍었고 안타깝게도 경치가, 절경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이게 구름이 없었다면 이라는 너무 아쉬운 게 있네요 진짜. 자, 백석산 블랙야크 100대 명산이죠. 네, 날씨 좋을 때, 조금 여유가 생겼을 때 다시 한번 날씨 좋은 거 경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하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와, 내려가는 길에 길을 잃어버렸어요. <laughs> 지금 아까 이정표로 저쪽으로 가는데 이정표가 백덕산에서 2km 정도 온 길이고, 그리고 문재 터널까지 3.8km라고 돼 있었거든요. 오는데 자꾸 능선을 계속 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러면서 왔는데 와, 길이 너무 헷갈리네요. 여기 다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30몇 분 동안 왔는데 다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백덕산으로 되돌아가던 중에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 있더라고요. 원래 내려가던 길인가 하고 내려왔는데 원래 올라가던 길은 원래 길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여기도 이제 등산로가 있어요. 있긴 있어요. 탐방로가 있어서 이쪽으로 그냥 쭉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내려오다 보니까 임도가 나왔어요. 임도가 나와서 지금 그 왔던 방향 쪽으로 해서 원래 올라갔던 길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내려가는 길을 찾았습니다. 왜 이렇게 신나냐. 이 길을 찾느냐고 지금 1시간을 헤맸습니다. 진짜. 이제 주차장 쪽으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와, 아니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렇게 반가울 수가 있나요? <laughs> 와, 씨, 산을 헤맨 거는 진짜 처음인데, 와, 한 2km 정도를 헤맨 것 같습니다. 와, 좋은 경험이었고요. 다음부터는 등산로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길을 잃어버리면은 다른 데로 넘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아예 그냥 길을 잃어버려서 진짜 험한 곳으로 갈 수도 있어요. 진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국립공원 같은 데는 이정표도 잘 돼 있고, 그리고 길도 잘 돼 있어서 그런 걱정은 없지만, 이런 그런 뭐라 그러지? 그냥 일반 사람들은 일단 여기는 이정표가 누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정표도 누워 있고 막 이러니까 길을 잘 알 수가 없는 거죠. 이 등산로만 따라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였는데 거기서 길이 갑자기 엇갈리는 바람에 능선을 타고 다른 데로 가다가 그다음에 다시 꺾어가지고 밑으로 내려왔는데 그 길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임도가 나와가지고 다행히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잘 내려와서 감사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익사이팅한 모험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